네, 안녕하세요. 진리헌터입니다. 네, 우리가 오늘도 확률 통과를 찾아뵙겠습니다. 우리가 오늘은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우리가 이제 Box-Muller transform이라고 하는 것에 관해서 우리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인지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하겠습니다. 예. x1하고 x2라는 변수가 있는데 이것이 각각 독립인, 그쵸, 균일 분포를 가진다. Uniform distribution. 그쵸? 0에서 1 사이에 균일 분포를 따릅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g1을 이렇게 정의하겠습니다. g1을 루트 마이너스 2 로그 x1, 마이너스 2 로그 x1은 0보다 크죠. 왜냐하면은 저 x1이 0에서 1 사이 값이 같기 때문에 이 로그 x1은 음수가 돼서 마이너스와 마이너스 곱하면 양수가 돼서 이 루트 마이너스 2 로그 x1은 항상 양수가 됩니다. 그래서 g1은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루트 마이너스 2 로그 x1 곱하기 코사인 2파이 x2가 되고요. 자, 이렇게 정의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g2를 마이너스 2 로그 x1 사인 2파이 x2라고 정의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x1, x2가 네, 우리가 이런 uniform distribution일 때 g1, g2를 이렇게 x1, x2를 이용해서 이렇게 g1하고 g2를 쓰는 거, 요걸 우리가 바로 우리가 Box-Muller transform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Box-Muller transform 우리가 왜 하는지 곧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우리가 G1 제곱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게요. G1 제곱은 그럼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2 로그 x1 코사인 제곱 2파이 x가 되죠. 그리고 g2의 제곱은 마이너스 2 로그 x1 사인 제곱 2파이 x가 됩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g1 제곱에 g2 제곱을 더하게 되면 저 사인 제곱 x 플러스 코사인 제곱 x는 1이죠. 그러면 g1 제곱 플러스 g2의 제곱은 마이너스 2 로그 x1입니다. 그러면 로그 x1은 바로 마이너스 2분의 g1 제곱 g2 제곱이 되죠. 그러면 x1은 우리가 어떻게 쓰냐? x1은 exponential 마이너스 2분의 g1 제곱 플러스 g2 제곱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exponential 마이너스 2분의 q라고 쓰겠습니다. 여기서 q는 그쵸? g1 제곱 플러스 g2 제곱 되겠고요. 그리고 또 한번 생각해 볼 것이, 그러면 g1분의 g2를 우리가 생각해 볼게요. g1분의 g2는 우리가 탄젠트 2파이 x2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코사인 x분의 사인 x는 탄젠트 x니까요. 그럼 우리가 x2는 2파이분의 1 곱하기, 그쵸? 아크 탄젠트, 그쵸? 아크 탄젠트, 네. 아크 탄젠트 g1분의 g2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x1과 x2에 관해서 풀어서 우리가 이제 Jacobian을 한번 구해볼게요. 우리가 요 Jacobian 한번 구해볼게요. X, 이 Jacobian은 행렬식인데 바로 x1을 g1과 g2에 관해서 미분하고 x2를 g1과 g2에 관해서 미분한 것을 우리가 이런 행렬식으로 만들어서 한번 쓰게 되면은 x1은 우리가 exponential 마이너스 2분의 Q라고 했고요. 그쵸? 네. 그 Q는 G1 플러스 G2 제곱으로 주어지고, 그리고 X2는 2파이분의 1 곱하기 아크 탄젠트 G1분의 G2라고 했었죠. 그럼 우리가, 네. 우리가 요것을 각각 미분하면 어떻게 쓸 수 있냐? x1을 g1으로 미분하면 g1 마이너스 g1 exponential 마이너스 2분의 q가 되고요. x1을 g2로 미분하면 마이너스 g2분의 exponential 2분의 q가 됩니다. 그러면 아크 탄젠트를 미분하면 1 플러스 아크 탄젠트 x를 미분하면, 그쵸? 아크 탄젠트 x를 미분하면 1 플러스, 그쵸? 1 플러스 x 1 플러스 x 제곱분의 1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예, 알 수 있습니다. 예, 아크탄젠트를 미분하면, 아크탄젠트 x를 미분하면 1 플러스 x제곱분의 1이 되고요. 우리가 그걸 이용하면 x2를 g1에 관해서 미분한 것은 2파이분의 2, 2파이 곱하기 1 플러스 g1분의 g2의 제곱분의 g2 곱하기 저 마이너스 g1 제곱분의 1이 되는 거죠. 그쵸? g1으로 미분한 것은. 그리고 g2에 관해서 미분한 것은 우리가 바로 어떻게 되냐? 2파이분의 1 곱하기, 그렇죠. 2파이 곱하기 1 플러스 g1분의 g2의 제곱분의 1 곱하기 g1분의 1이 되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g1분의 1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네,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네, 알 수가 있고요. 우리가 예, 그래서 우리가 예, 정리를 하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느냐 하면 네, 우리가 요 항을 x2를 g1에 관해서 미분하면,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우리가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예, 제가 좀 예, 제가 <laughs> 헷갈려서 했는데 예, 그리고 우리가 다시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 이 행렬식은 이렇게 쓸 수 있게 됩니다. 그렇죠? 네. 정리해서 우리가 그래서 행렬식을 계산하게 되면은, 그쵸? 뭐 바로 야코비안은 마이너스 2파이분의 g1 제곱분의 g2 제곱분의 g1 제곱 exponential 마이너스 2분의 q, 요거 곱한 거에서 요거 곱한 거 뺀 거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2파이분의 g1 제곱 플러스 g2 제곱분의 g2 제곱 exponential 마이너스 2분의 q가 되고, 요것은 바로 무엇이냐? 마이너스 2분의 파이, 그렇죠? 마이너스 2분의 파이분의 exponential 2분의 q가 되죠. 그렇죠? g1 제곱, 그렇죠? g1 제곱 플러스 g2 제곱이 지워지게 되죠. 네. 그렇죠?
네, 이것이 네, 이렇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가 G1하고 G2에 우리가, 그렇죠? 네. 우리가 X1하고 X2의 예, X1하고 X2가 각각 독립이라고 했는데 X1하고 X2의 결합 확률 밀도 함수는 우리가 1이 되죠. 그렇죠? 이것도 0에서 1 사이에 uniform distribution을 갖고 X2도 0에서 1 사이에 uniform distribution을 갖기 때문에 요거의 결합 확률 밀도 함수는 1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네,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x1은 0에서 1 사이, 또 0에서 1. 그러면 우리가 G1과 G2의 결합 확률 밀도 함수를 우리가 어떻게 그릴 수 있느냐? 바로 G1, G2는 바로 이 F1, F, X1, X2의 이 Jacobian의 절대값을 곱한 게 되겠죠. 그러면은 바로 어떻게 쓰냐? 이 G1과 G2의 절대값은, 아, G1과 G2의 joint, 예, 결합 확률 밀도 함수는 2파이분의 exponential 마이너스 2분의 G1 제곱 플러스 G2 제곱으로 쓸 수가 있죠. 여기서 G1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고요. 우리가 G 정의에 의해서, 그렇죠. 정의에 의해서 그리고 G2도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네, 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냐? 즉, 균일분포, 그렇죠? 네. 균일분포, 0에서 1 사이에 균일분포에서 뽑은 두 개의 독립된 확률 변수로부터, 두 개의 독립된 확률 변수의 관측값으로부터 우리는 요런, 네, 우리가 요런 Box-Muller 변환에 의해서 표준 정규분포, 즉 평균이 0이고 분산이 1인 정규분포를 따르는 두 개의 독립된 확률 변수 값을 우리가 추출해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 개의 uniform distribution의 값, 두 개의 감축값으로부터 그래서 우리가 Box-Muller 변환에 의해서 두 개의 우리가 독립된 정규분포 확률 변수 관측값을 얻을 수 있다라는 사실에 관해서 우리가 이번 시간에 한 거예요. 사실 Box-Muller 변환이 그런 uniform distribution을 우리가 uniform distribution의 확률 변수 감축값으로부터 우리가 두 개의 독립된 그런 정규분포, 표준 정규분포 확률 변수 값으로 우리가 변환해 준다. 그래서 변환해 준다. 그래서 우리가 변환이라고 부르고 우리가 우리가 Box-Muller transform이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그런 것을. 네. 그래서 우리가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은 예, 균일분포의 확률 감축값으로부터 정규분포의 분포를 따르는 확률 변수 값으로 예, 변환을 하는 것에 관해서 우리가 알아보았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했고요. 네, 또 다음 시간에 또 관련된 내용으로 네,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